이처럼 무더운 여름철이면 취객을 상대로 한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부축빼기, 퍽치기, 가짜 대리기사까지 취객들은 범행의 표적이 되고 있는데요. 주의할 점 알아봅니다. 최경재 기자입니다.
술 취한 사람 곁을 서성이는 한 남성이 주위를 살피더니 가방을 몰래 빼냅니다. 동료인 것처럼 접근해 지갑을 훔쳐 달아나기도 합니다. 취객을 도와주는 척하며 지갑 등을 훔치는 이른바 부축빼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는 핸드폰이랑 지갑이 다 없어졌더라고요.
서울 신림동에선 한 남성이 주차된 차로 가더니 차 문을 열고 뭔가를 빼냅니다. 같은 장소에서 또 다른 남성도 차 안에서 뭔가 훔쳐 달아납니다.
제가 막 확실히 이게 또렷하게 기억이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술을 좀 먹은 상태여서 정신 차리고 나니까 이게 없더라고요.
문을 잠그지 않은 채 차에서 자고 있는 취객들까지 여름철 취객을 노린 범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2013년 절도 사건 29만 건 중 부축빼기를 비롯한 노상절도가 6만 9천여 건으로 가장 많고 특히 6, 7, 8월 여름철에 집중됐습니다. 날이 덥다 보니 술에 취해 정신을 잃은 취객들이 범행 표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알코올량이 흡수가 많아진 상태에 있으면 취한 기간이 오래가고 취한 기간이 오래가다 보면 여러 가지 사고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만취한 일행은 자택까지 동행해 주거나 택시, 대리기사 이용 시에는 가족에게 출발 시간을 알려주든지 탑승 차량 번호 등을 메모해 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경찰은 여름철 취객을 상대로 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유흥가 등을 중심으로 순찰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